Q cooldown.
디코 오세연.
안녕하세요.
예.
네.
<clears throat> 나 로지 개잘함.
아레알
음, 보여드림.
이터니티를 가고 싶은 실버. 응, 대단히.
잘
아, 땄다. 완벽한 콤보.
어, 역시 오벤.
확킬은 안 한다. 그것이 간지. 가라, 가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호. 슬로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피해주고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오케이, 갈자, 갈자, 갈자.
일단 시체 털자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.
오, 다, 아,
그리고 분홍신 아마 빼가려고 할 텐데.
목표물 조준 완료.
슬로우. 오, 십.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동족 혐오자. 어, 투원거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목표물 조준 완료.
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
리모트 마인이요? 선 넘네.
목표물 조준 완료.
끝났어, 이 씹새끼야.
맞어, 이 새끼야. 뒤져, 이 새끼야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
오!
일로와, 일로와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하고 싶은 거 다 해봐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응, 이게 현우지.
누군가가
아, 나이스. 팔 킬.